Hi? 여기 산책할 때도 있는데 어디서 먹을까? 사람들 밖에서도 먹네. 오, 밖에도 좋은데. 근데 밖에서 먹으면 밖에까지 가지고 나가야 되는 건가? view가 좋은데 난 혼자라고. 어디서 먹지 근데? 안에서 먹어? 안에서 먹는 게 낫겠다. 오, 좋다 여기. 어? 코로나니까 밖에서 먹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랑요. 치즈케이크 있어요? 맛있는 게 많네. 오, 그냥 기본이 나는, 오, 근데 케이크가 좀 크네. 배가 안 고픈데. 그래서 아메리카노 먹을래. 감사합니다. 왜? 아, 커피. 내가 저 멀리 가서 먹어볼게. 여기서 먹을까? 멀리가 좋겠지? 젖은 거 아니야? 만져볼게. 저기 가서 먹을까? 혼자 가는 중. 오, 이런데 문도 있어. 나를 찍어줄 사람이 없네. 근데 여기서 먹어야겠다. 여기가 좋다. Good. 기가 막히군. 아주 좋고. 아, 기가 막히군. 응. 응. 끝내줘. 여기 기가 막혀. 자리를 옮겼어. Good. 여기가 좋네. Good. 우와, 미쳤다. 여기 맨날 혼자 가면 되겠다. 헐. 커피도 맛있네, 생각해보니까. 여기 매주 와야겠는데, 이거. 벌레, 벌레! 벌레! 단점, 벌레가 있다. 집에 가자. 몇 분 걸렸지? 여기 주차도 괜찮네. 또 와야지. 커피가 맛있네. 카페도 멋있네.
감사합니다. 집에나 가자. 집에 가자.